자, 네, 반갑습니다. 유리티비의 유리인데요. 제가 오늘은 한번 오랜만에 이 유리루 서버, 마크 이 서버를 제가 들어왔습니다. 호! 내가 이제 오랜만에 제 서버를 열었는데요. 이제 똥품씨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두 가지 세트장이 있죠. 전 이미 파쿠르를 만들어 놨는데, 사랑, 이제 그 파쿠르를 서로한테 만들어주는 거예요. 파, 그래서 그 파쿠르를 깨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아, 파쿠르를 만들어주는 거구나.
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하시는지 알겠죠? 대충.
예.
일단은 님은 여기다가 만드시면 되고요. 일단은 똥품씨 만들, 어,
가능은 할 수 있게 만, 가능은 해야 된다.
어, 가능은 해야 되고, 일단 조건이 있어요, 이게. 이게 무조건 자신이 깨야 돼요.
음흠.
그래서 저는 일단 다 깨보도록 하죠. 똥품씨 일단은 만들어주고 있으세요. 만들고 있으세요.
마늘을 있어서.
땡. 오, 야, 죽을 뻔했어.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극한 회오리를 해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그리고 똥품씨 이거 스폰 포인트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어?
긴, 기면은. 저는 스폰,
나 길게 만들 건 아니야.
저는 스폰 포인트 곳곳마다 넣어줬거든요. 양심있게 해주세요.
이거는 많이 길, 야, 근데 스폰 포인트, 아, 아.
스폰 포인트는 이거 금블럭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참고로 전 명령블럭 안 샀어요. 아, 여기를 막아둬야겠다. 여기 그 꼼수를 쓸 수 있으니까 막아둬야죠. 이 지름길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갈 수도 있고, 하지만 못 갈 테죠. 이렇게 가는 건데. <gasps> 와, 세칸 회오리 성공!
네.
<laughs> 쓰리, 투, 원, 서바이벌 일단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찍어주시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죽으면 어떡하죠? 아, 얘 스폰 포인트 해놨구나.
그리고 아직 시작하지 마시고요. 그, 그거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아직 시작하지 마시고 제가 그걸 하나 해드릴게요. 그, 종종 가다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도움 블럭을 세 개를, 한 네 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 이거.
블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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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 나한테도 줘야지. 응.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준비, 시작!
시작!
시작! 호! 자, 일단은 똥품씨. 귀여워요. 너무 쉬운데? 뭐지, 여긴? 여기 철, 철 블럭길 뭐죠, 여기? 뭔가 투명 블럭, 어, 뭐야, 이거. 발판 뭐지? 한번 밟아볼게. 죽네요. 죽네요, 똥품씨? 똥품씨 저기, 여기 처음에 그 회오리 파쿠르 처음 생긴 데 있잖아요.
발판. 예.
거기 그, 회오리 파쿠르 맞아요? 아, 여기.
회오리 파쿠르 인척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쪽에서 볼 때, 아, 회오리 있으니까 준비해야겠구나. 그런 생각하게.
아, 전 근데 그냥 회오리로 할게요, 진짜로. 아, 여기 착하게 버튼 설치해 놓으셨네.
그거 없으면 너무 극악이라서.
아, 근데 저 모르고 도움블럭을 하나 모르고 설치해버렸어요. 아, 나 도움블럭 세 개 됐어. 이거 잘못 설치하면 이거 돌이킬 수 없어.
와. 아니,
어,
근데 진짜 극악인데, 이거?
진짜 극악이요? 뭐야, 저 극한이야, 설마? 아, 아, 여기 금블럭 스폰 포인트구나. 아, 나 이제, 이제 눈치챘네. 이제 눈치챘네.
어, 설마 지금 내가 스폰 포인트 그걸 안 설치했다는 거야?
아니?
One fine. 그 다음이, 어딜까요? 그 다음이,
잘 생각해봐.
뭐지? 진짜 어디지?
극한, 극한의, 극한의 난이도. 극악, 극악, 극악적인 난이도.
그 다음에,
여기 어디지? 여기네?
아닌가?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기가 여기 있는가 보다. 쉬프트 눌러가. 이거 방벽 떨어질 것 같아. 무서워.
야, 근데 이거, 저 다이아 저기서 어떻게 감?
어. 다이아요? 그거 사다리, 사다리 있을걸요, 사다리? 아.
사다리 그거 하긴 하는데, 두 번째에서 사다리가 끊겨 있는데?
어. 맞아.
왜 그런 거죠?
제가 그렇게 설치해놨으니까요.
음,
스폰 포인트 후하게 주시네, 이분.
예?
와, 이거 몇 칸이지, 이거? 바로 성공해버리고 다섯 칸 점프. 스폰 포인트 여기다 또, 또 해야 되네. 이거 뭐지, 이게? 이상한 회로가 연결돼 있는데요, 똥품씨. 아, 이거 그 튕기는 거구나. 또잉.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여기요? 아, 이분, 이분 이거 저거 레버로 하지 마시고 버튼으로 하셨어야죠, 이거.
아니, 이거 왜요?
아, 이러면은 한 번 당기면 이게 다시 안 되잖아요.
노린 거예요.
아, 그래요? 노렸어요? 노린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니마, 저 근데, 니마,
예?
저 근데 어쩌죠? 저 그 클리어라는 걸 해버렸어요.
저요? 축하하세요. 축하해요.
저 클리어 했거든요. 님 구경할게요, 이제. <laughs> 저기요?
도대체 여기서 어떻게 가란 말이?
제 저기 있네. 여기 있네, 이제. 아, 거기 아니에요, 니마.
응? 여기가 아니요?
어, 거기로 가는 거 아닌데? 이거 그 여기서 여길로 두 칸 회오리 하는 건데, 여길로?
어디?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였어?
어, 여기 두 칸 회오리 하는 건데, 여기?
아, 야, 나 그러면, 내가 어떻게 했냐면,
어.
아, 여기까지는 너가 했던 것처럼 정상하게 왔어.
어.
근데 여기, 나 바로 이쪽으로 갔지.
헐. 아, 이걸 이렇게 간다고?
근데 그 다음에 사다리가
그 다음, 그 다음에 그 회오리에서 여기 뒤쪽에 사다리 보시면 있어요.
진짜 있네?
네? <laughs>
야!
내가 이거 눌러줄게, 눌러줄게. 어?
하지 마! 제발!
<laughs> 네, 눌러줄게, 눌러줄게. 한번 가! 하시면 돼요. 와, 이거를 바로 성공한다고? 미쳤네. 홈포인트 하시고. <laughs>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laughs> 그렇게 가지 말라고! 하지 마. 하지 마. 가지 마. 가, 빨리. <laughs> 어.
하라고, 이걸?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성공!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땡땡땡땡땡땡! 여기서부터 다시 해.
아!
여기서, 여기서부터 다시 해! <laughs>
모래는 솔직히 없애주자.
삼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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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투요.
아유, 피곤하잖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해, 그냥.
와!
아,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오늘 이렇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제가 죽었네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똥품씨와 함께 재밌게 해봤는데요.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마인크래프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안녕.
어디마?
왜?
나 이제 편집하러 간다.